속도감 봐봐!
안녕하세요. 핀포인트 뉴스 김인수입니다.
개그맨 김진곤이에요. 예. 아, 누가 보면은 다시 새로 촬영하는 줄 알겠어.
그러니까 옷도 다 똑같은데?
<laughs> 그치.
강원도 태백에 태백스피드웨이 레이싱 경기장이란 말이야.
예. 아, 레이싱 경기장. 요번 캐딜락 차량, 일단은 전 차량보다는 굉장히 젊음이 좀 느껴진다.
차가 낮고,
낮고, 일단은 색깔부터 해가지고, 여기 이제 빨간색인가요?
이거?
살짝 와인색이야. 내가 봤을 때는 13.5도짜리 쇼비뇽 같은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약간 버건디? 자, 이 차량은 이제 SUV가 아니라 이제 세단 차량인데, 세단 차량 중에서도 캐딜락 이제 CT5 차량이야.
네. 세단 CT5.
그럼 우리가 직접 한번 이제 달리기 위한 차니까 레이싱 서킷을 돌면서 배기음도 만족을 하고 한번 느껴보자고, 스피드를 느껴보자고.
네. 그렇죠. 정확한 또 속도를 하려면 이런 데서 달리면 안 되고, 서킷이 또 이렇게 속도감을 확실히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서킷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그치. 서킷에서 막 달려봐야 이제 이 서스의 안정감 이런 것부터 해갖고 전체적인 차체 밸런스 이런 거를 한번 느껴볼 수 있어요.
예. 예. 살짝 오른쪽으로 좀 기울은 것 같은데?
아, 괜찮아.
어?
나 엉덩이 들게, 돌게. 살짝.
속도가 좀 빨리 나려면 형이 앞으로 좀 더 붙으란 말이야.
알았어. 이제 이렇게 할게.
이렇게 앞으로 계속 나가는 거지.
오케이. 앞으로 끙끙 할게. 우리 CT5 차량 이제 탑승을 했는데, 서킷 돌기 전에 빠르게 한번 실내를 한번 훑어보자고. 이거 지금 그립, 지금 핸들을 보니까, 스티어링을 보니까 스웨이드 재질.
아, 안 미끄러지라고.
스웨이드를 해갖고 안 미끄러지게끔 또 고급스럽게 적용을 했고, 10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이 되는데, 약간 팝업 스타일로 이게 튀어나오게끔 이렇게 장착이 돼 있네.
맞아. 아, 그러네.
그리고 이거는 XT 6 차량이랑 좀 다르게 여기 버튼들이, 공조 시스템 버튼들이 밑에도 2열로 이렇게 나눠져 있네.
그래, 잘 돼 있네. 이렇게 해놔야지. 그 SUV 차량들 이렇게. 이건 좀 멋있네.
이게 좀 약간 더 고급스러워 보이기는 해. 그리고 역시나 여기 리얼 카본 소재를 또 적용을 해놨고,
여기 자동 무선 충전기 여기 이렇게 내는 거구나.
이 차,
이거 좀 좋은 거 같아. 내 차도 알다시피 형, 나도 무선 충전 되는데 안으로 넣어야 되거든. 그러면 아예 안 보여. 그래서 이제 핸드폰이나 이런 거 하면은 거기 잘 안 넣어놓게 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막 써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이렇게 내놔도 볼 수가 있네.
그치.
이렇게 터치도 할 수 있고.
보이지. 그리고 이 차량은 또 그 모드가 또 스포츠 모드도 또 돼 있어가지고 모드 조절하기가 또 이제 팔 가깝게 장착이 돼 있어서 편하다, 이렇게 보면 돼.
편하게 돼 있네. 그러네.
그리고 이 차량은 힘이 이제 우리가 서킷 돌기 전에 힘이 얼마인지 알고 달려야지 될 거 아니야.
네.
240마력이야.
이거 막 밟으면 되지. 밟아보면 뭐.
240마력이고 그래도 수치로는 알고 가자고. 240마력에 그 다음에 35.7 토크래.
아.
RPM은 1500 RPM부터 시작을 하는데 최대 토크는 35.7 최대 토크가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시내 주행에서도 속도감 있게 즐길 수 있다.
네.
이렇게 보면 돼.
이거 내부 이거 색깔 이거 옵션인가? 이거 흰 여기 베이지 이게 들어간 거?
그건 아닌 것 같아, 이거.
이쁘네. 이거 이렇게 이쁘고.
그리고 착좌감도 약간 진짜 스포티하게 스포츠 시트로 이렇게 딱 적용이 돼 있어갖고, 허리하고 이쪽 요추부를 받쳐주면서 꽉 잡아주네.
그러게요. 일단은 여전히 미국차 똑같이 아날로그랑 디지털이 섞여 있다.
아날로그 감성과 디지털 여기
요거 디지털로 하면 돈이 많이 나간다.
많이 한번 이제 서킷 주행을 해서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고.
가볼까요?
Powertrain go go go.
가봅시다!
참고로 이 차량은 4기통 가솔린 엔진이 장착이 돼 있어.
이것도 뒤에 사람이 있으면 엉덩이로 겁나 때립니다.
자, 이제 서킷으로 들어가 보자고.
자, 들어갑니다. 자, 서킷으로.
지금 너 서킷 많이 돌아봤잖아.
저야 이제는 베테랑이죠.
그래도 우리 첫 바퀴는 안전하게 한번.
네, 일단은 라인을 좀 보겠습니다.
네.
이거 그때 배웠어요. 우리 또 레이싱 하시는 분에게 제가 배웠죠, 한번.
아, 그렇죠.
네, 이거는 원래 처음에 여기 앞에 돌 때는 요렇게 돌아줘야 된다. 이게 타이어에 열을 또 가해야 되는 거야. 몰랐죠?
워밍업이라고 그러지.
네, 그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대회를 시작을 할 때 첫 바퀴 이제 시작과 동시에 출발하는 게 아니라 첫 바퀴는 포메이션 랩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예열을 하면서 가.
네.
한 바퀴를.
그쵸, 그쵸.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예열을 합니다. 이게 확실히 서킷이라 이게 뒤는 안 봐도 되는데 자꾸 보게 되네.
근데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지러워.
아, 그래?
왜냐면 너는 전력 질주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예열할 필요는 없다.
그럴까요? 노선만 조금 가볍게 볼까요?
아, 그렇지.
자, 요런, 아, 이게 서킷이 확실히 이게 타이어 자국 봐요. 여기 사고가 많이 났다는 얘기거든.
<laughs> 사고가 아니야.
사고가 많이 났다는 얘기야.
브레이크를 밟아서 저 빠져나간 차량들도 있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밖으로 빠져나가야지. 안으로 돌면서 밖으로 나갔다가.
아, 여기는 바뀌지. 여기 밖으로 나가야 되지. 살짝 이렇게 해서. 아니, 왜 에어컨을 틀었는데 땀을 흘려.
아니, 이거 너무 무서워.
자, 일단은 뭐 인생 뭐 있어? 가는 거야. 뒤질까?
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뒤질까? 뒤질까? 자, 뒤질까? 뒤질까? 와, 요거 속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어떻게 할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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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브레이크 안 잡아. 나랑 같이 살래? 뒤질래? 같이 살래?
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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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래.
뒤질래?
잡아, 잡아.
자, 살래, 살래. 오, 좋아. 자, 여기서.
오호이씨. 오. 야, 야, 심지어 나는 여기 지금 주행거리 남은 게 속도인 줄 알았어.
응. <laughs> 지금 소리 기가 막히다, 이거.
친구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소리 기가 막혀요.
친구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차 스피드 나 조심해.
와우.
속도 좀 줄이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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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으아. 오,
야, 죽입니다. 죽여요, 죽여.
으아. 야, 큰 거 알는다, 알아.
아사. 아.
친구야, 괜찮아?
좋아, 좋아.
너랑 같이 살게.
좋아. 좋아. 나랑 같이 살 거야. 뒤질까? 뒤질까?
같이 살게.
좋아.
그렇지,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그렇지, 안쪽으로, 안쪽으로.
야, 이게 레이싱이야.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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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빠지면서.
이게 레이싱이야, 이게. 자, 이게 레이싱이야.
오케이, 오케이.
이게 레이싱이야.
야, 씨.
와, 요거 속도감 봐봐.
오, 오.
우!
캐딜락 CT4.
야, CT4, CT4 지금 CT5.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이 CT4인데, 아니다. 우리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이 CT5인데, 지금 스포츠 모드로 났단 말이야, 친구라.
자, 오케이.
그러니까 속도를 좀 줄이라고.
자, 요.
야, 그래도 오른쪽에 내가 무게가 있어갖고 확실히 <laughs> 안정적이다.
그러네. 그러네.
씨.
이 길로 안 빠지네.
야. 오른쪽으로만 돌아. 진짜. 말 안 해도 되냐, 우리? <laughs> 야, 친구라.
살라고. 같이 살아. 일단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촬영도 촬영인데.
아니, 다 좋은데 그렇게까지 달려야 돼?
오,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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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야,
이거 오락기 같다. 와, 와, 이거 오락기 같아.
너 방금 숨 안 쉬었어.
오락기 같아.
너 방금 너 심정지였다고.
와,
와, 야, 너 잘 달린다 근데.
아이, 그럼요.
생각보다. 그리고 차가 생각보다 되게 안정적이야, 밸런스가.
선수죠. 그래요. 맞아. 그 CT4보다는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스포츠 모드를 안 둔 게 좀 아쉽긴 했는데, 스포츠 모드로 돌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서스가 약간 좀 탄탄해지면서 스티어링 휠도 그렇고, 그리고 고RPM을 쓰기 때문에 더 잘 치고 나간다. 그래서 더 속도감을 즐길 수 있어.
일단은 확실히 이게 척이 아니네. 스피드 척이 아니고 스피드를 위한 차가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잘 달린다. 진짜 안정적으로 잘 달리는 것 같아.
그죠?
흔들림도 없었어.
좋았어.
그리고 네가 좀 잘 달렸어.
아, 그랬어? 좋습니다. 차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인 주행 성능은 만족스럽다.
만족스럽다.
주행 성능만 치면 나는 5점 만점에 한 4.8점.
나 주행 그것만 보면은 나는 나도 4.8.
4.8?
속도 이런 거 핸들링이나 이런 거 다 봤을 때 4.8.
그리고 외관하고 실내를 봤을 때 아까 XT6보다는 더 이제 실내가 좀 구성이 잘 돼 있어갖고, 나는 그대로 4.8을 유지하면서
좋다. 네, 요 차 괜찮은 것 같아요.
별점을 주고 싶어.
가격 4천만 원 정도 되면은.
이거 차량 색깔도 그 레드라서 그런지 여성들한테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맞아요. 예, 속도를 좀 좋아하는 여성분들, 그리고 뭐 젊은 남성분들, 예, 이런 사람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제주도 가서 딱 해변가 돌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
아, 진짜 기가 막히지.
진짜. 이거 내가 봤을 땐 제주 렌터카에서 많이 사간다.
이제. <laughs> 그래, 우리가 또 이렇게 서킷까지 돌아봤고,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은 또 우리 진곤이가 한번 나와서 서킷 한번 도는 걸로.
그래요. 예. 아우, 예. 슬기 땜빵이었어요. 슬기 땜빵.
슬기야, 다음에 봐.